안녕. 오늘은 광주 상무지구에 있는 한 시간 대기 타는 맛집 소개해줄게. 일단 이건 내돈내산이야. 광고 아님 알지? 여기는 분위기가 너무 좋아. 약간 어두워서 데이트하기 좋은 느낌? 일단 기본 메뉴들이 너무 고급지게 나오던걸? 육회는 뭐 말 안 해도 맛있는 거 인정? 메인 메뉴는 정말 맛있었어. 여기 이름이 몽환인데 찾기 참 어려워. 가보면 알 거야. 구독과 좋아요 좀 해줘. 요즘 너무 구독자가 안 늘어.